이천이십이 년 마장동 주민자치회 총 사업비 및 주민자치회 회비, 주민자치회 기금, 그리고 마주보고 카페 수입 지출에 대한 감사 보고가 있겠습니다. 주민자치회 총 사업비 칠천육백십만 천 원 중 집행액은 육천이백칠십삼만 오천팔백구십이 원이며 잔액은 천삼백삼십육만 오천백팔 원입니다. 어, 사업비 잔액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자치행정과로 전액 반납하였습니다. 잔액 발생 사유로는 첫 번째, 시범사업비 교부금 이천사백만 원 중 코로나로 인한 선진지 탐방 오류 및, 보류 및 교육 축소로 인해 잔액이 백칠만 구천이백사십 원이 발생하였고, 두 번째, 주민자치 활성화 지원사업 교부금 삼천육백십만 천 원 중 코로나로 인한 의제실행 사업 집행 축소 및 의제개발 사업 시 자치 역량 강화 관련 교육과 워크숍 취소, 그리고 의제개발 관련 주민설명회 취소 등으로 잔액 팔백육십육만 오천육백사십팔 원이 발생하였습니다. 세 번째, 동단위 시민참여 예산사업 교부금 이천만 원 중 역시 코로나 상황으로 상반기 대면 사업의 원활한 진행이 차질이 있었으며, 특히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개발된 미래로 로봇코딩 사업의 경우 어린이 감염 위험의 우려로 사업 진행이 어려워 사백만 원 전납, 전액 반납하게 되어 칠백육십이만 이백이십 원이 잔액이 발생하였습니다. 네, 다음은 주민자치회 회비 감사 결과 보고입니다. 전기 이월액은 백이십일만 이천백삼 원이고 이천이십이 년 총회비 수납, 수납은 오백팔십오만 팔천이백육 원입니다. 총 집행액은 이백이십육만 칠천사백 원으로 십이월 삼십일 잔액은 결산이자 사백팔십사 원을 포함하여 사백팔십일만 이천구백구 원입니다.
다음으로 주민자치회 네 개 기금에 대한 감사 결과 보고입니다. 첫 번째로 마을기금은 총 수입액 천삼백칠만 삼천팔백팔십칠 원, 총 지출액 구백구십구만 천 원으로 결산이자 천팔백팔십칠 원을 포함하여 십이월 삼십일일 잔액 사백이십구만 이천삼백칠십 원입니다. 두 번째로 장학기금은 총 수입액 삼백오십사만 이천사백십이 원으로 총 지출액 이천이백사십만 원으로 결산이자 이천사백십이 원을 포함하여 십이월 삼십일일 잔액 이백팔십육만 육천백구 원입니다. 장학기금 총 수입 중 구십사만 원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새롭게 시작된 만원의 행복 수입입니다. 네, 세 번째로 자치기금은 이자 수입액 삼천오백십사 원, 총 지출액 삼십일, 삼십이만 천오백 원으로 십이월 삼십일일 잔액 사백이십칠만 구천육백팔 원입니다. 네, 네 번째로 복지기금은 이자 수입액 칠백십일 원, 총 지출액 영 원으로 십이월 삼십일일 잔액 팔십구만 삼천구백팔십이 원입니다. 네, 다음은 이천이십이 년 마주보고 카페 수입 지출에 대한 감사 결과 보고입니다. 전기 이월액 이백사십구만 팔천구백십칠 원, 총 수입액 삼천칠백이만 오천백삼십칠 원, 총 지출액 삼천칠백십오만 칠천구백팔십 원으로 십이월 삼십일일 잔액은 이백삼십육만 구천칠십오 원입니다. 예, 본 감사인의 감사 결과 회계연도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마장동 주민자치회 회계처리 및 자금관리에 있어서 발견된 중요한 미비점은 없으며 서울특별시 성동구 지방보조금 관리조례 제이십삼 조 및 제이십사 조, 마장동 주민자치회 운영세칙 제이십육 조에 따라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적정하게 반영하여 집행하였던 것으로 판단됩니다. 네, 참고로 주민자치 시범사업비와 주민자치활동 지원사업비 그리고 마주보고 운영비는 구청 자치행정과에서 해마다 분기별로 연 사 회 직접 방문하여 회계감사를 실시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에도 회계감사가 있었습니다. 네, 이것으로 감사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주민총회의 핵심인 이천이십사 년도 주민자치 실행 의제에 대한 분과별 발표가 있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사 년 주민자치사업 발굴 의제입니다. 주민이 계획부터 시행까지 주도하는 주민주도형과 민간이 함께 발굴하고 실행하는 민간협력형으로 구분하여 총 다섯 개 사업으로 제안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자치회관 운영분과의 의제 발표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도 마을의제 발표를 맡은 자치회관 운영분과 권기욱입니다. 어, 본 분과에서 소개할 사업은 주민주도형 사업 아빠도 행복한 마장입니다. 물론 아, 마장동 아빠들이 안 행복하다는 말씀은 아니고요. 마을 활동을 함께하면 또 다른 행복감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 사업명으로 정했습니다. 이 사업은 올해 주민자치활동 지원 사업으로 진행하고 있는 아빠들의 수다방의 연속 사업으로 바쁜 직장생활로 마을활동 참여 기회가 부족한 아빠들이 저녁 시간이나 주말에 함께 모여 취미생활을 하거나 아이와 함께 할 수 있는 활동을 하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로는 운동이나 악기 배우기와 같은 취미교실 운영입니다. 두 번째로는 아이와 함께하는 작은 마을 운동회를 개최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아빠들 상호 간의 소통의 장을 마련하고 화목한 가족 문화를 조성할 수 있으리라 기대합니다. 이러한 취지로 사업을 진행하고자 하오니 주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복지분과 마을의제 발표를 맡은 김정옥입니다. 주민주도형 사업 마장 어르신 힐링 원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올해 동단위 계획형 시민 참여 예산 꽃피는 마장동 사업으로 옥상 텃밭 조성과 나만의 화분 만들기 등을 추진한 결과 어르신들이 식물을 가꾸면서 심리적인 만족감도 얻고 소통도 하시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내년에는 마장 어르신 힐링 원예 사업으로 첫 번째, 반려식물 심기 체험 등 원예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두 번째, 옥상 텃밭 동네 자투리 땅 화단 가꾸기로 어르신의 행복한 취미생활을 지원하고 주민 간의 소통의 기회를 제공하여 어르신이 행복한 마장동을 만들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마을의제 발표를 맡은 환경안전분과의 진현수 분과장입니다. 주민주도형 사업 친환경 실천 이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엠 사업은 마장동의 대표적인 사업으로 이천십팔 년도부터 육 년째 이어져 오고 있는 지속사업입니다. 올해에는 주민자치 활동 지원 사업, 똑똑, 분리배출앤 이엠으로 많은 주민분들께 친환경 이엠 배양액을 나눠드리고 청계천 수질 정화를 위한 이엠 흙공 던지기 등을 활동을 하였습니다.
내년에도 친환경 이엠 용액을 활용한 다양한 활동으로 첫째, 친환경 이엠 발효액 정기 배양 및 주민 배부, 둘째, 이엠 배양액을 활용한 친환경 캠페인 실시 등으로 친환경 실천 문화를 확산하고 마을 전체가 친환경 공동체로서 깨끗한 마장동 만들기에 앞장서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마을공동체 분과 마을의제 발표를 맡은 총무 성신영입니다. 민간 협력형 사업으로 마장 소통마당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민자치회에서는 기존의 마장 빅뉴스라는 사업으로 서마지역 담벼락에 홍보 게시판을 설치하여 우리 마을의 소식을 누구나 알 수 있도록 큰 글씨로 만들어서 알리는 사업을 진행해 왔습니다. 내년에는 마장 소통 사업으로 첫째, 노후된 동주민센터 게시판 소통마당을 정비하고, 둘째, 지역 홍보 거점 마장 빅뉴스 확대 설치 운영으로 효과적인 마을 소식 홍보를 시행하여 주민 간 소통 창구 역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도 마을 전체 의제 발표를 맡은 주민자치회 간사 이재희입니다. 민간 협력형 사업으로 전체 분과가 함께하는 마장 온그린 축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장 온그린 축제는 친환경이라는 주제 의식을 가지고 이천이십일 년부터 마장동에서 지속적으로 추진해온 마을 축제입니다. 작년에는 친환경 이엠 만들기, 반려식물 심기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자매 결연지 특산품 판매, 유관기관과 연계한 홍보 부스 등을 운영하였습니다. 연속성을 이어서 올해와 내년에도 마장동의 대표 축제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첫 번째로 친환경 화-, 실천의식 함양을 위한 친환경 체험 부스 운영, 그리고 두 번째로 주민 간 소통을 위한 나눔 플리마켓 운영 등 관내 유관기관과 지역 자원을 연계하여 마장동 주민들이 하나 되는 소통의 장, 우리 마을 축제의 장을 만들어 나갈 예정입니다. 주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어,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주민참여 예산 사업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마장동 주민들이 제안해 주신 의제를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마장동 주민들의 보물창고, 여러분 다 아시는 마주보고 시, 시설 개선 사업입니다. 어, 마장동 주민들의 사랑방 역할을 하고 있는 마주보고의 시설을 개선하여 우리 커뮤니티 공간으로 재조성하는 사업입니다. 두 번째로 동명초등학교 안심통학로 조성 사업입니다. 동명초등학교 학생들의 안전한 통, 통학로를 확보하기 위한 사업으로 어, 어린이 보호구역 내 노후되고 파손된 도로를 정비하고 인도가 확보되지 않은 동명초 후문 일대에 안전 펜스를 설치하는 사업입니다. 세 번째로 마장동 가로 녹지 정비 사업입니다. 고산자로 삼일사 일대의 보행 불편을 해소하기 위한 사업으로 고산자로 삼일사 일대 수목을 식재하고 노후된 수목 보호판을 정비하는 등 가로변 녹지대 정비를 통한 가로 환경을 개선하는 사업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실행 의제를 발굴한 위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대망의 이천이십사 년 마을 의제 우선순위 발표가 있겠습니다. 발표는 김영진 주민자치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지난 칠월 삼일부터 십구일까지 온라인 투표와 함께 마장 축산물 시장 및 동주민센터에서 사전 현장 투표를 실시한 결과 마장동 인구의 약 일 점 팔 퍼센트인 삼백삼 명의 유권자께서 투표에 참여해 주셨습니다. 최종 주민투표 결과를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이공이사 마장동 주민자치사업 발굴 의제의 경우 오 순위 두두두두두두 같이 해주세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나왔네. 어, 아빠도 행복한 마장. 사 순위 마장 소통마당. 삼 순위 마장 어르신 훈련 언해. 이 순위 친환경 실천 이행. 이 이행은 항상 이게 높네요. 일 순위 드디어
다음은 주민 참여 예산 사업입니다. 최악의 꽁치 삼 위. 이 제가 동명초를 나왔습니다. 이날 그 서마에 농협할 때 제 동네 어르신들이나 막 불렀는데요. 그래서 저것 좀 동명 저기 한번 봐보세요. 참고할 정도로 동명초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좀 동명초 좀 찍어주세요 했더니 네가 나온 학교지 내가 나왔니? 그랬더니 좋게 됐어요. 이순위 마장동 가로등장비 대망의 일 순위 마지공원 시설이에요. 마지공원가 올해로 십 주년이 됐대요. 그래서 시간이 되면 십 주년 맞아서 뭐 이렇게 올해 호프데이나 뭐 이런 거 그거 하면 좋겠지만 더불어서 시설 개선해서 더 우리들의 좋은 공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자치회관 운영 사무 위수탁 사무안건은 자치회관 프로그램 운영 및 관리, 주민자치회 운영 등 세 가지 위탁 사무를 대상으로 동의 이백팔십사 표, 비동의 십구 표로 동의로 결정되었습니다. 요게 이제이 간사한테는 해당이 되기는 좀 어렵고요. 내년도 이월 달부터 해당이 사업 된다고 해요. 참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이천이십사 년 마을의제 실행사업 우선순위 목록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김영진 회장님의 폐선언이 있겠습니다.
그 여기 계시는 우리 누님, 형님 나한테는 다 덮어야 되는데 그 감사 덕인 것 같습니다. 정말로 고맙습니다. 이제 저도 이제 임기 얼마 안 남았는데요. 그때까지 마무리 잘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늘 함께 수고해 주시는 우리 이재희 간사, 그리고 이번에 그 새롭게 이제 와주신 우리 동장님과 우리 팀장님, 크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마장 넘버원 정말 열심히 해주시는 이재민과 주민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큰 인사 한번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하나 빼먹었어요. 그 어머님이 아프셔갖고 오늘 살 못 보신다고 그러셨는데 어머님을 잠시 저 해결하시고 지금 오셨어요. 그리고 예, 이상으로 제육 회 이공이삼 마장동 주민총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